정리 442를 보겠습니다. 회전체 부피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곡선 y equal fx하고 별도의 증명 없이 그냥 그림을 그려가면서 왜 그런지 이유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어떤 곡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y equal fx가 있습니다. 이 곡선과 x축이 있고요. x equal a와 x equal b가 있습니다. 이 곡선으로 둘러싸인 영역입니다. 여기 어딘가에 y축이 있었다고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x축과 y equal fx 그리고 x equal a, x equal b에서 둘러싸인 영역을, 이 빗금친 영역을 x축을 중심으로 회전을 시키려고 합니다. X축을 중심으로 회전시킨다면 그림이 대략 다음 같은 모양으로 나오겠죠. 입체가 이제 회전체니까 입체가 생겼습니다. 자, 이제 이 입체가 생겼는데요. 이 입체 영역의 단면적을 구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적분구간 안에 있는 임의점에서 X축의 수직으로 절단을 해보겠습니다. 이 입체, 회전을 시키는 입체 영역을 수직으로 절단을 시켜보니까 그 절단된 도형은 여러분들이 보면 알 수 있듯이 옆에서 바라보면 이게 회전체니까 원이 나오겠죠. 그래서 원의 넓이를 구하기만 하면 되겠네요. 이 원의 넓이를 구하는 것은 어렵지 않죠. 우리는 여기에서 이제 요 X축에서 요 곡선이 한 점을 피나놔요. 그러면 수세례 발 내린 꼴이 됐네요. 여기서부터까지 길이가 X가 되고 그 요 길이는 Y가 되는군요. 옆에서 바라보면 이 빨간색 원판의 넓이는 반지름이 Y가 되는 원의 넓이와 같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원의 넓이는 단면적을 찾아보니까 단면적을 A라 한다면은 파이 Y의 제곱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제 단면의 넓이는 파이 Y의 제곱인데 Y equal fx를 만족하니까 파이 fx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군요. 여기다 이제 제곱 붙이겠습니다. 이제 단면의 넓이를 알게 됐으니까 이제 입체 부피는 쭉 쌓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쭉 쌓아서 표시한 식이 바로 입체 영역 부피 구하는 공식입니다. A부터 B까지고요. 이 단면의 넓이를 쌓아가면 돼요. 파이 y제곱이나 그냥 이거 똑같으니까 이렇게 쓰겠습니다. 어차피 적분을 x에 대해서 해야 되니까 이렇게 표현을 하도록 하죠. 자, 이것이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이 공식입니다. 자, 여기 보면 y제곱을 쓴 건 그냥 이걸 그대로 쓴 것 뿐이에요. 어차피 y는 fx로 바꿔놔야 되거든요. 여기까지가 됐죠. 자, 이제 첫 번째는 y equal fx와 이 곡선과 x축에서 둘러싸인 영역을 x축 둘레로 회전해서 얻어지는 회전체의 부피를 쭉 쌓아간 것이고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는 이제 그림을 좀 바꿔서 그려보려고 합니다. 이번엔 이런 그림을 하나 생각해 보도록 하죠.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Y축이에요. 곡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런 곡선은 y equal fx가 아니라 여기서 있는 것처럼 x equal fy 이런 표현을 문자 y equal fx에서 xy 위치를 바꿨으니까 역함수라 얘기를 합니다. 이제 x는 equal fy가 이렇게 있습니다. x equal fy가 있고요. Y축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y equal c와 y equal d에 의해서 이루어진 이 빗금친 영역을 생각합니다. 자, 이 곡선과 y축과 y equal c, y equal d에서 이루어진 영역을 이번에는 y축 둘레로 회전합니다. 이 영역을 아까는 x축 둘레로 회전했었죠? 이번에는 y축 둘레로 회전합니다. 이렇게 회전시킬 겁니다. 조금 전에는 x축 둘레로 회전했거든요. 자, 그럼 이제 이 그래프도 회전을 시켰으니까 당연히 입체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대략 이렇게 그려봤을 때 입체 영역은 자, 이렇게 입체가 생기거든요. 자, 그럼 이제 그림상으로 보면 이렇게 되는 원기둥인데 약간 움푹 들어간 형태의 원기둥처럼 생기네요. 자, 이제 이런 면을 우리가 보통 원기둥이라 말하지 않고 정확한 표현은 일엽 쌍곡면이랍니다. 그냥 나중에 배웁니다. 지금은 그냥 일엽 그냥 이런 용어가 있구나 라는 정도만 알아두세요. 자, 이제 그림 그리다 보니까 이런 모양이 나왔네요. 자, 이렇게 되는 입체 영역에서 우리는 회전축의 수직으로 절단해 보겠습니다. 아까 여기가 회전축이었거든요. 회전축에 수직으로 절단하니까 오른쪽에서 바라보니까 얘가 원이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회전시켰으니까 회전축에 수직으로 절단해 보겠습니다. 회전축에 수직으로 절단했을 때 이렇게 돼 있고 얘가 내부가 꽉 채워져 있기 때문에 위에서 바라보면 정확하게 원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원의 반지름을 찾고자 하는데요. 이 곡선 위에 있는 점의 좌표, 앞에서 했던 것처럼 PXY를 썼던 것처럼 여기서도 PXY를 써보겠습니다. 그럼 수선의 발 내리면 요 길이가 X예요. 요 길이가 곧 요 길이와 같습니다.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니까 원판의 반지름은, 이 원의 반지름은 X였었군요. 따라서 우리는 단면의 넓이를 계산해 보니까 파이 X의 제곱이군요. 반지름이 X였었으니까요. 이 원의 넓이니까 파이 반지름의 제곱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X는 equal FI니까 다시 쓰면 파이 FY의 제곱이라 쓸 수 있습니다. 단면의 넓이가 구해졌으니까 입체 부피 V는 integral 얘를 쭉 이렇게 쌓아가면 돼요. 밑에서부터 위로 C에서부터 D까지 파이 Y축을 따라서 쌓아갑니다. 그래서 이제 파이 X의 제곱을 써도 되는데 어차피 Y축을 따라서 쌓아가면은 적분을 결국은 Y에 대해서 해야 되니까 요걸로 써놓겠습니다. 결국은 어느 경우든 간에 둘 다 뭘 지금 말하고 있냐면 축과 곡선 사이에 있는 영역을 그 축에 대해서 회전했을 때 축의 수직으로 절단된 도형은 항상 원이 나온다는 사실이고요. 그래서 축을 따라서 쭉 적분하는 것은 원판을 쌓아가는 형태로 적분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이 간단한 원리를 이용해서 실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5번 아주대학교 시험 문제를 보겠습니다.
곡선 y equal sin x의 구간 0부터 파이 부분을 x축 둘레로 회전해서 얻어지는 회전체의 체적 구하시오라는 얘기예요. 5번 y equal sin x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0부터 파이까지의 부분과 이거예요. 얘를 x축 둘레로 회전해서 얻어지는 회전체 부피, 체적, 곧 부피를 말합니다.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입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럭비공 같은 모양이라 보면 되겠죠. 럭비공 같은 모양이 있는데 회전축의 수직으로 절단합니다. 회전축의 수직으로 절단하면 절단된 도형은 옆에서 바라보면 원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옆에서 바라보면 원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여기에서 이 곡선 위에 있는 점의 좌표를 pxy를 쓴다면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이 길이가 곧 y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의 넓이는 파이 y의 제곱이에요. 파이 y의 제곱을 쭉 쌓아가겠습니다. 이게 노란색 곡선이 y equal sin x예요. 그래서 이제 y 대신에 sin x를 대입하니까 파이 sin x의 제곱이 됐습니다. 이것이 단면의 넓이입니다. 얘를 0부터 파이까지 적분할 것입니다. 그래서 입체 부피 V는 integral 0부터 파이까지 이 단면의 넓이 파이 sin x의 제곱을 쌓아갑니다. 앞서 설명했었죠. 사인의 제곱은 바로 적분할 수 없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2배각으로 바꿔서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2x입니다. 만약 여기가 코사인 x의 점은 가운데가 플러스고요. 사인 x의 점은 가운데가 마이너스입니다. 2분의 1 상수 바깥으로 내보내고 2를 적분하니까 x, 코사인 2x를 적분하니까 2분의 1 사인 2x가 됐습니다. 이제 구간 0부터 파이까지 대입합니다. 종점 대입한 값에서 시점 대입한 값 빼는데요. 파이, 사인 정수의 파이 제로, 0을 대입하면 다 제로. 요거 대입하는 순간에 파이만 남습니다. 2분의 파이 곱하기 파이니까 답은 2분의 파이의 제곱이 되는군요. 2분의 파이의 제곱, 그래서 예제 5번의 답은 4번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예제 6번 한양대학교 시험 문제를 보겠습니다. 타원으로 둘러싼 영역을 X축에 관해서 회전했을 때 생기는 회전체 부피는 어떻게 될까요? 라고 묻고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죠. 자, 여기 Y점 밑에는 1로 되어 있고요. 9는 다시 쓰면 3의 제곱입니다. 3의 제곱분의 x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분의 y의 제곱 이퀄 1이니까 자, 이제 여기 x절편이 3이고 y절편 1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위에서 아래를 들여다보면 x절편이 3, y절편이 1이니까 옆으로 길쭉한 타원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가 3이고 여기가 1이라는 얘기거든요. 자, 이제 이 타원 영역을, 타원을 둘러싼 영역을 x축에 대해서 회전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회전하고 있군요. 자, 이제 회전축의 수직으로 절단하겠습니다. 회전축의 수직으로 절단한 도형은 이 곡선 자체가 타원일지라도 이렇게 돌리는 순간에 걔 360도 돌리는 순간에 항상 옆에서 바라보면 절단을 시켜놓고 옆에서 바라본다면 언제나 원이 나옵니다. 이게 타원이라고 해서 회전체가 타원이라 생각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이 회전을 시켜버리면 회전축의 수직으로 절단하면 그 단면은 언제나 원이 나오기 때문에 얘는 원판이 됐습니다. 자, 이제 원의 넓이를 구하기만 하면 되는데요. 이 곡선 위에 있는 점의 좌표를 xy라 쓴다면은 요 반지름은 원의 반지름은 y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단면의 넓이를 a라 쓴다면 a는 파이 y의 제곱인데요. 자, 이제 우리는 이렇게 쭉 쌓아갈 거거든요. 입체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 저 뒤에서부터 여기까지 쌓아가는데 잘 보면 이 좌우 대칭이거든요. 이 타원 자체가 y축에 대해서 좌우 대칭이니까 회전을 시켜도 입체도 여기나 여기나 부피가 똑같아요. 반쪽이. 그래서 그럼 0부터 3까지 쌓아가는 거에 두 배로 계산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그러면 원판의 넓이를 구하는데 x축을 따라서 쌓아가려고 하죠. 그래서 그럼 적분 어차피 x에 대해서 해야 되니까 y를 바꿀 겁니다. 자, 여기에서 y의 제곱은 여기 보세요. y제곱이잖아요. 얘는 y제곱은 얘를 넘기면 1-9분의 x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파이 1-9분의 x의 제곱으로 쓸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이 단면의 넓이입니다. 좌우 대칭성으로부터 입체 부피는 두 배로 계산할 것입니다. 0부터 3까지. 마이너스 3부터 3으로 해도 상관이 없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0을 대입하는 게 좀 빨리 빨리 계산할 수 있어서 이렇게 반쪽을 해서 두 배로 하겠습니다. 0부터 3까지 x축을 따라서 적분합니다. 원판을 쌓아가면 파이 그리고 1-9분의 x의 제곱이 같이 됐습니다. 파이는 상수니까 바깥으로 내보낼 것이고요. 1을 x에 관해 적분하니까 x, 이거 1을 더해서 역수를 취하니까 3, 3, 9, 27, 27분의 x의 3승, 그리고 구간 0부터 3까지입니다. 종점 대입한 값에서 시점 대입한 값 빼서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2파이 3 마이너스 3, 3은 9, 3, 9, 27, 27분의 27 약분하면 1이군요. 0을 대입해봤자 0입니다. 2, 2는 4. 다 계산하니까 4파이군요. 예제 6번의 답은 3번이었었습니다. 이 타원을 X축으로 회전해서 얻어진 회전체 부피가 구해졌습니다. 예제 7번을 보겠습니다. 역시 비슷한 유형의 문제네요. 건국대학교 시험 문제를 보겠습니다. 타원으로 둘러싼 영역을 똑같이 X축들로 회전을 시켜서 얻고자 합니다. 자, 근데 조금 전에 했던 한양대학교 시험 문제와는 다르게 타원이 이제 얘는 위아래로 길쭉하군요. 왜냐면은 4분의 x의 제곱은 2의 제곱분의 x의 제곱 플러스 9분의 y제곱은 3의 제곱분의 y제곱이란 뜻이에요. 자, 이것은 x절편이 2, y절편이 3이란 얘기니까 위아래를 x 2, y는 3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이 영역을 X축 둘레로 회전하세요 라는 얘기예요. X축 둘레로 회전한 다음에 역시 X축의 수직으로 절단을 해보겠습니다. 여전히 얘를 X축 둘레로 회전한 다음에 회전시켜서 절단을 시키면은 옆에서 바라보면 여전히 이것은 원이 보입니다. 원이 보이고요. 그럼 여기에서 이 곡선이 있는 점의 좌표를 PXY라 쓴다면 수선의 발 내리면은 요 길이가 Y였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요 길이가 X니까요. 자, 이제 얘는 옆에서 바라보면 많이 봤던 것처럼 원판이잖아요. 그래서 원판의 넓이는 파이 그리고 Y의 제곱이에요. 그런데 얘를 X축을 따라서 쌓아가려고 하고 이 타원 자체가 조금 아까 설명한 것처럼 좌우대칭입니다. 오른쪽 반의 회전체 부피의 두 배로 계산하겠습니다. X축을 따라서 쌓아가려고 하니까 이 식을 X로 바꿔놓겠습니다. 얘를 X로 바꿔놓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식을 좀 변형을 해야 돼요. 우리는 이 식을 변형하려고 하는데요. 양변에 36을 곱하겠습니다. 36을 양변에 곱해보세요. 36을 양변에 곱하면 얘는 9x의 제곱, 여기다 써볼게요. 9x의 제곱 플러스 36을 곱했으니까 4y의 제곱이 있죠. 여기 36이에요. 넘기면 4y의 제곱 이퀄 36-9x의 제곱이에요. 자, 이제 그러면은 4로 나눠버리면 되죠. 그래서 파이 y제곱은 4분의인데 4분의 1 앞에다 쓰겠습니다. 그리고 36 마이너스 9x의 제곱이에요. 자, 이제 단면의 넓이를 x로 표시하니까 이와 같이 됐습니다. 이제 얘를 0부터 2까지 쭉 쌓아가서 두 배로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체 부피 V는 2배, 인테그랄 0부터 2까지, 0부터 2까지 요 단면의 넓이를 쌓아갑니다. 4분의 파이 36 마이너스 9x의 제곱 그리고 dx입니다. 상수 바깥으로 내보낼 수 있거든요. 약분하니까 2분의 파이 36을 적분하니까 36x 9x의 제곱을 적분하죠. 1을 더해서 역수를 취하니까 3분의 9니까 3x의 3승입니다. 종점 대입한 값에서 시점 대입한 값 뺍니다. 2배라니까 36의 2배는 72가 될 것이고요. 2의 3승은 8, 24가 되는군요. 자, 이와 같이 됐네요. 72에서 24를 빼겠습니다. 6, 8이 됐네요. 6에서 빼니까 4, 48. 48에 2분의 1을 곱하니까 24, 24파이네요. 그래서 건국대학교 시험문제 회전체 부피는 24파이. 그래서 예제 7번의 답은 5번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예제 8번의 문제를 보겠습니다. 포물선과 직선으로 둘러싸인 영역을 Y축으로 회전하자는 얘기예요. 자, 지금까지는 X축으로 회전했는데 같은 논리로 Y축으로 회전하는 것이 가능하지요. 자, 이제 포물선을 한번 그려볼까요? Y는 equal 2-x제곱 위로 볼록한 포물선입니다. 그리고 y equal 1, y equal 1이니까 y equal 1이면 여기가 2거든요. y equal 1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포물선과 y equal 1로 둘러싼 영역이니까 요거예요. 얘를 이번에는 y축으로 회전하고자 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회전합니다. 이때 회전체의 부피를 구해보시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회전하려고 하니까 y축의 수직으로 절단된 도형의 단면을 계산하겠습니다. 여전히 원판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곡선 위에 있는 한 점의 좌표를 P라 놓겠습니다. XY라 한다면 수선의 발 내리면 요 길이가 X예요. 따라서 이 원의 반지름, 빨간색 원의 반지름이 곧 요 길인데 요 길이가 곧 X와 같습니다. 우리는 이 단면의 넓이를 구했습니다. 파이 X의 제곱이란 것. 얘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쌓아갈 것이냐면 밑에서 회전축 방향으로 쌓아갑니다. 항상. 그래서 이렇게 쭉 쌓아 올라갈 거니까 1부터 2까지 쌓아가겠습니다. 입체 부피 V는 integral Y의 범위가 1부터 2까지예요. 적분을 Y축을 따라서 올라가니까 2x를 바꿔야 돼요. 여기 지금 Y로 되어 있으니까요. 여기서 X의 제곱을 바꿔놓으니까 이 식은 X의 제곱은 equal 넘기고 넘기니까 X의 제곱은 equal 2-y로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X의 제곱 대신에 2-y 여기다 바꿔놓겠습니다. 파이 X의 제곱 대신에 2-y니까 요걸 여기다 대입해서 적분합니다. 파이는 상수니까 바깥으로 나가고 이제 남은 거 한 번 더 쓸까요? 1부터 2까지 2-y dy죠. 이거 적분하면 돼요. 자, 2를 적분하는 거니까 y에 대해서 적분하니까 2y 마이너스 y를 y에 대해서 적분하니까 2분의 y의 제곱이에요. 구간은 1부터 2까지고요. 2를 대입하니까 4. 2는 4를 2로 놨으니까 2가 됐고요. 그 다음에 2를 대입한 거 빼야 돼요. 2를 대입하면 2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4에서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4 이게 지워지는군요. 마이너스 플러스 2분의 1, 2분의 파이네요. 다 계산하니까 2분의 파이. 그래서 예제 8번의 답은 1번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어떤 곡선과 직선에서 또는 X축에서 둘러싼 영역을 회전을 시켜서 만들어진 입체의 부피를 구할 때 원의 넓이를 이용해서 단면의 넓이가 원이니까 그걸 쭉 쌓아감으로 해서 입체의 부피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는 회전체 부피를 좀 더 일반화시켜 보겠습니다. 두 개의 곡선에서 이루어진 특정 영역을 특정 축에 대해서 회전시키는 문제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